안녕하세요, 정도한입니다. 오늘은 오모플라타 하는 방법과 오모플라타에서 연결되는 주짓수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어주는 이 펭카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광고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리 광고지만 너무 좋은 행사인데요. 펭카에서 정도한격투기tv 채널과 진행하는 파격 할인 행사입니다. 요즘은 보안이 정말 필수잖아요. 위험한 일도 많고 또 안 좋은 사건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이 체육관뿐만 아니라 집이나 개인 사무실 여러 곳에서 이 세콤이라든가 캡스 이런 보안업체를 사용해야 되잖아요. 근데 단점은 가격이 정말 비쌉니다. 자, 그런데 이 펭카를 사용한다면 그렇게 비싸게 돈을 들여서 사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먼저 펭카의 도어 센서입니다. 자, 이거를 창문이나 문 같은데 편하게 설치해서 도난 방지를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외부에서 누가 들어온다면 스마트폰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고 간편해서 설치하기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펭카 사이렌 경보기입니다. 백 데시벨 이상의 소리로 도둑을 쫓거나 경보음으로 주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는 경보기입니다. 이게 작은데도 백 데시벨 이상의 소리, 정말 큰 소리로 주변을 알려주죠. 그리고 또 설치하기가 매우 간편합니다. 자, 이거는 펭카 동작감지 센서인데요. 이걸 설치해 놓으면 실내에 누가 들어왔다? 그러면 바로 펭카 어플로 알림이 날라옵니다. 그래서 만약 도둑이 들어왔다면 바로 잡을 수 있겠죠? 이건 펭카 게이트웨이입니다. 보통 와이파이 센서와는 다르게 지그비 방식으로 와이파이 신호보다 몇 배 이상의 강력한 신호를 보내주기 때문에 이걸 설치할 때 허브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동작이 아주 잘 됩니다. 이건 펭카 연기감지 센서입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소리가 발생하며 펭카 어플로 바로 알림이 날라옵니다. 또 이 모든 게 좋은 게 뭐냐면 핸드폰으로 위치 설정해 놓으면 제가 집에 들어오잖아요? 경비 시스템이 자동으로 해제되고 또 내가 외출한다? 그럼 바로 경비 시스템이 온이 됩니다. 자, 이런 제품들이 타 회사에서는 약 십칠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 펭카에서는 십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이 펭카와 정도한격투기티비가 파격 할인 행사를 한다. 아, 십사만 오천 원이 아니라 이 모든 게 구만 구천 원에 구입 가능하다는 거. 자, 물론 무한정으로 판매할 수는 없고 백 세트를 한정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나 혼자만 구매할 게 아니라 부모님, 뭐 여자친구, 친한 지인분들에게 선물하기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가성비 좋은 펭카 보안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안전과 또 주변 사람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꼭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먼저 오모플라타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close guard에서요, 상대방을 어, 내 쪽으로 당겨놓고 한 손은 목, 한 손은 여기 팔을 잡는데, 이때 팔꿈치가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다리를 오픈시키면서 내 몸을 옆으로 이렇게 틀어줄 거고요. 새우빼기 하듯이 왼 다리로는 상대방 골반을, 오른 다리로도 상대방 골반을 가는데, 자, 여기서 다리가 나오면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요. 두 무릎으로 상대방 몸을 딱 조여줍니다. 이렇게. 자, 이때 내 몸이 살짝 옆으로 이렇게 나가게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 상대방 머리를 밀어내면서 내 다리를 이렇게 넘겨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밑에 다리가 나오면서 시선을 위쪽으로 바라보고 손목과 이쪽 다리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번에는 상대방 팔을 감아서 오모플라타로 만들 건데요. 똑같이 상대방을 이렇게 당겨주고, 자, 팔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오버훅으로 감아줍니다. 자, 일어나서 다리를 오픈시키고 새우빼기를 하고 골반, 상대 골반. 아까랑 똑같이 두 무릎으로 상대의 몸을 이렇게 딱 찝어줍니다. 자, 그러고 나서 내 몸이 이렇게 멀어지고 머리를 밀어주면서 내 다리를 넘겨줍니다. 자, 그리고 밑에 다리가 똑같이 나오고 시선을 위쪽으로 바라보고 아까와 동일하게 손목과 이쪽 다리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번에는 상대방 팔을 바닥에 짚게 만들고 그 순간에 내 무릎으로 상대방 팔을 쳐서 오모플라타를 세팅할 거예요. 자, 상대가 보통 이렇게 close guard에서 버티고 있죠. 자, 여기서 팔을 밑에 넣어야 되는데 공간을 안 줍니다. 자, 그래서 내 배를 순간적으로 튕기면서 넣을 거거든요. 이때 순간적으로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상대방 팔을 바닥에 짚게 만들고요. 네, 무릎으로 여기 팔꿈치 뒤쪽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칠 거예요. 자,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은 팔이 어떻게 되죠? 뒤로 이렇게 꺾이면서 팔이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도 본능적으로 이 팔이 이렇게 접어질 거예요. 여기서 순간적으로 치면, 네, 이렇게 해서 골반을 밟아주고요. 자, 왼 다리도 상대방 골반을 밟아주면서 두 무릎으로 상대방 몸을 또 이렇게 찝어줍니다. 자, 여기서 상대방 머리를 밀어주고 내 다리를 넘겨주고요. 밑에 다리 빼내면서 다시 오모플라타 세팅을 해줍니다. 오모플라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까지 했어요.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상대방이 앞으로 굴러가는 거, 그리고 상대방이 이 옆으로 넘어오는 거.
먼저 상대방이 앞으로 굴렀을 때, 앞으로 굴러가면 그대로 따라서 앉아주고요. 내 어깨를 바닥에 대면서 한 바퀴 굴러준대. 이렇게. 자, 여기까지 왔으면 내 다리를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두 손으로 상대방 팜 그립으로 어깨를 잡아주면서 내 엉덩이를 그대로 천천히 들어줍니다. 상대방이 순간적으로 넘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옆으로 넘어올 때 엉덩이를 한번 빼주고 무릎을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그치? 내 무릎이 바깥쪽에 있죠? 이거를 순간적으로 안으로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상대방이 넘어올 때 무릎을 빼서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상대방을 이렇게 앞으로 굴릴 수 있습니다. 자, 이때 팔을 놓고 다리를 풀면서 바로 사이드 포지션까지 올라와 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다리를 앞으로 피면서 내 앉으면 상대는 이렇게 엎드려 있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자, 여기 견갑이나 골반, 자기가 잡기 편한 부분을 잡고 내 엉덩이를 이쪽으로 빼주는 거예요. 상대방 골반 당기면서. 자, 이렇게 상대방이 엎드려지면 다리를 그대로 당겨주고요. 자, 내 두 손으로 아까같이 그립을 만들어주고 엉덩이를 들어주면서 그대로 피니시 해줍니다. 여기서 아까처럼 내가 다리를 뻗으면서 이렇게 앉으면 좋은데 이 상황을 못 만들 수도 있어요. 상대가 자기 허벅지를 잡고 팔을 방어하면서 내가 뻗으려고 했을 때 상체를 들어 올려요. 나를 이렇게. 자, 그러면 figure four 그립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제 버틸 건데, 이때 상대가 다리를 피면서 네, 이렇게 앉으면서 방어합니다. 자, 그럼 제가 오모플라타를 걸 수 없어요. 자, 이 순간에 이쪽 옆으로 엉덩이를 빼면서 이쪽으로 넘어가 주세요. 자, 그리고 두 손으로 어깨 그립을 잡아서 밑으로 당겨주고 나는 이 뒤쪽으로 계속 당겨줍니다. 천천히. 네, 그러면 여기서 피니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상대가 힘이 세다면 나를 들어 올릴 거예요. 이렇게. 자, 이 들어 올리는 힘을 이용해서 뒤로 롤링할 겁니다. 상대방이 들어 올릴 때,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 포지션이 됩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내 상체를 그대로 들고 있으면 상대방의 다리가 넘어와서 내 몸통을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자, 그럼 힘든 상황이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오른 다리를 세우고 내 몸을 이쪽으로 딱 붙여놔야 돼요. 이렇게. 그럼 다리로 잡으려고 해도 네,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 중심을 낮춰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내가 옆으로 눕습니다. 이렇게. 이때 이 팔은 내가 계속 당겨와야 돼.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상대가 그대로 일어나죠. 네, 그러고 제 등을 잡겠죠. 이렇게 다시. 그래서 옆으로 눕자마자 오른 다리로 상대방 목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럼 상대가 일어나려고 할 때 못 일어나고요. 내 오른 다리를 상대 옆구리 여기까지 딱 넣, 깊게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내 상대방 팔을 이렇게 잡고 있죠. 오른손으로 네, 정갈에 잡고 그대로 들어 올려주면 네, 모노플라타라고 이 어깨를 그대로 꺾을 수 있고요. 자, 이 순간에 상대방이 팔을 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바로 안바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피니시까지. 자, 오늘은 오모플라타를 하는 방법과 또 여기서 연결되는 주짓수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